잘 들어라. 디디에스의 새로운 사건 의뢰가 들어왔다.
인간 기둥 계곡을 짓밟는 자, 마야 아가씨의 노여움을 사게 되리라. 이거 협박장인가요?
그래. 협박장을 받은 사람은 국회의원 다카토비 가스코로시다.
댐 건설을 둘러싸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소문이 끊이지 않는 정치가 말씀이죠?
협박장은 다카토비 의원이 추진하고 있는 댐 건설 예정지인 진추마을에 있는 다카토비 의원의 별장으로 날아왔다고 한다.
다카토비 의원은 만일에 대비해서 단 탐정소에 탐정을 파견해달라고 요청했다. 물론 아무 일도 없길 바라지만은 일단 너희가 가서 조사하고 와라.
알겠습니다.
아이들이 이제 제법 늠름해진 것 같죠?
음, 힘겨운 사건들을 힘을 합쳐서 해결해왔다는 자신감의 표현이겠지. 음? 신우 선생, 이 교실의 칠판 지우개는 언제 바꿨지?
네? 최근엔 바꾼 적 없는데요. 어, 도청기?
이런 곳에까지.
방금 한 얘기 다 들었겠군요.
음, 혼고 선생, 자네도 아이들하고 함께 가보게.
알겠습니다.
그러고 보니 홍고 선생님이 우리 디디에스에 온 무렵부터인 것 같은데요. 우리 학원에 명왕성의 그림자가 보이기 시작한 게.
마야 아가씨 살인사건.
저 인간은 도대체 왜 또 쫓아오는 거냐고요?
학원에서 우릴 아직 못 믿는 것 같은데요.
이번 사건의 배후에 뭔가 있는 건가?
그런데 협박장에 나와 있던 인간 기둥이란 건 뭐지?
어, 내가 조사해왔어. 옛날엔 토목공사 같은 게 원활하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 대지의 신이 노한 거라고 생각했대. 음, 그런 신의 노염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뭘 했을 것 같아?
어, 뭘 했는데?
진추마을은 옛날부터 수해가 끊이질 않아서 공사 때마다 그런 의식을 치른 모양이에요.
그 마을의 인간기둥 풍습의 시작이라고 전해지는 마야 아가씨 전설이 있는데, 폭우가 쏟아질 때마다 넘치는 강을 잠재우기 위해서 마야 아가씨란 여자가 스스로 화룡으로 변해서 그 재로 강이 넘치는 걸 막았대. 그래서 진추마을은 얼마 전까지만 해도 마을 이름을 쓸 때 사람 인자에 기둥 주자를 썼다는데?
잡담은 그만해라. 거의 다 왔다.
우와!
왠지 유령의 마을에 온 것 같아.
그럴 수밖에 없잖아. 댐 속에 곧 가라앉게 될 마을이니까.
그런데 여관은 어디지?
어.
이 녀석! 서지 못해! 위험하게 무슨 짓이야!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잖아!
당장 돌아가!
뭐?
당신들 그 악덕 국회의원의 하수인이지? 우리 마을을 물속으로 가라앉혀 버리려고 하는 그 정치가 말이야!
우사씨, 그만해.
나스미 누나.
다카토비 의원님 의뢰를 받고 오신 탐정분들이십니까?
디디에스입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여관 주인 나스미입니다. 비서분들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쪽으로 오시죠.
어, 어, 네.
이 배신자!
어쩐지 분위기가 무척 살벌한데.
마을에 남아있는 주민들도 반대파와 찬성파로 갈려 있어서 그렇겠지. 다카토비 의원은 마구 밀어붙이는 타입이야. 그런 사람의 측근을 여관에 받아준 걸 보면 저 사람은 찬성파인가 본데.
뭐 어쨌든 이 마을에 누군가가 협박장을 보내고 다카토비 의원을 협박하고 있는 것만은 틀림없는 사실이야.
디디에스 분들을 모셔왔습니다.
고마워요.
그럼
먼 곳까지 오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전 다카토비 의원님의 여비서 히스키 유리입니다.
디디에스입니다.
먼저 소개해드리죠. 수석비서 오바나씨입니다.
오바나입니다. 이렇게 먼 길을 마다 않고 달려와 주셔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laughs> 누가 아니랍니까? 정말 잘 와주셨습니다. 가나키 건설의 고랍니다.
혼고라고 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그런데 탐정분들이 무척 어리시군요.
저기 저 꼬만 혹시 초등학생 아닌가요?
미덥지 않으시다면 안심할 만한 증거라도 보여드릴까요?
뭐?
가나키 건설, 자본금 삼억 엔, 종업원 수 백팔십 명, 공공사업 수주 비율이 높으며 임원의 반 이상이 낙하산임. 이번에 추진하고 있는 진추마을 댐 개발 사업은 어, 굉장히 높은 가격에 입찰하셨는데요. 근데도 용케 공사를 따내셨네요.
아, 아, 예, 야, 그만하렴.
가지마. 쓸데없는 짓은 그만둬.
네.
아, 저, 그, 그, 그럼 이제 의원님이 기다리고 계시는 별장으로 안내해드릴까요?
아, 그렇지. 히스키, 차 대기시켜요.
네.
그럼 잠시 후에 뵙죠.
실례합니다. 숙박부 좀 작성해 주시겠습니까?
그러죠. 너흰 일단 방에 짐부터 갖다 놓고 외출 준비를 하고 와라.
네.
가지마, 너무 심하잖아. 아무리 그래도 의뢰인인데 그렇게 몰아세우면 어떡해.
신경 쓸 거 없어요. 단 선생님도 이번 일의 배후엔 뭔가 비리가 있는 것 같다고 하셨잖아요.
멋졌어. 에? 방금 꼬마가 한 행동. 정말 통쾌하던데.
누구시죠?
아차, 그렇지. 난 진나이야. 반갑다.
어, 자유기고가?
나도 지금 그 비리를 캐고 다니는 중이거든. 아, 너희 일을 방해하진 않을 테니까 뭐든지 알아내면 슬쩍 정보 좀 흘려줄래? 그 대신이라긴 좀 그렇지만 내가 알고 있는 것도 가르쳐줄게.
채, 미안하지만 우린 그런 제안은...
알았어요! 우리 서로 정보를 교환하잔 말이죠? <laughs> 그 대신 형이 먼저 제안한 거니까 먼저 말해주세요.
<laughs> 아, 이 녀석 마음에 드는데? 재밌는 녀석인걸. <laughs>
그런 소리 저도 자주 들어요.
아, 그래?
<laughs>
저런 붙임성이 큐가 가진 최대의 무기일 거야.
저건 그냥 뻔뻔한 거 아니야?
먼저 이 여관의 젊은 주인 모즈 나스민. 오 년 전에 여기 말고 다른 댐 공사 때 사고로 아버지를 잃었어. 겉으론 다카토비 의원 일행을 환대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도 속으론 아마 죽이고 싶을 정도로 미워하고 있을걸?
네? 그건 왜죠?
그 댐 공사도 다카토비하고 가나키 건설이 강제로 시작한 거거든.
그럼 아까 우리한테 돌을 던진 무사시란 아이는요?
<laughs> 참 빠른데? 너희도 벌써 녀석한테 당한 거야? 하긴 그 녀석 형은 다카토비 의원이 죽인 거나 마찬가지니까 아마 목숨을 걸고서라도 이 댐 공사를 막으려고 할 거야.
쓸데없는 소리 마, 이 하이에나!
이런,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지금의 형을 보면 우리 형이 뭐라고 할지 생각해봤어?
다들 여기 있었나?
여러분, 차를 대기시켜놨습니다. 어, 무사시.
아직도 안 갔어요? 당장 여기서 나가요! 안 그러면 마야가시의 인간기둥 저주의 불꽃이 내릴 테니까요.
인간 기둥 저주의 불꽃?
자, 이번엔 네 차례야. 알고 있는 걸 말해봐.
수사기밀이라 당신한테 가르쳐줄 건 하나도 없다. 가자.
네.
아, 에이.
안으로 꽤 깊이 들어가는데요.
어, 여긴 댐 공사 현장 아니에요?
그렇단다.
어, 그럼 별장은요?
저기 있잖니.
네? 저건 그냥 창고 아니에요. 콘크리트 블록으로 돼 있는 게.
아니, 저건 의원님의 취미야.
취미예요?
뭔지 알겠군. 댐 공사가 결정되면 주민들한테는 이주 비용이 나오게 돼 있어. 그걸 받기 위해서 형식적으로 세운 건물이야.
그리고 협박장이 와도 그 돈을 받기 위해서 꼼짝도 않고요. 자기가 댐 건설을 추진하면서 참 뻔뻔한데요.
아니, 이거 듣고 보니까 열받잖아.
어?
큐, 왜 그래?
이, 이건... <gasps> 이것 좀 봐! 메뚜기야!
너 바보냐?
아, 어... 그런데 저 별장 좀 이상하지 않아?
어, 뭐가?
봐봐. 저 현관 위에 있는 환풍기 주위가 그을음으로 시커매졌어.
정말이다. 저건 마치...
불난 거 아니야?
뭐? 큰일 났다. 의원님!
의원님!
의원님! 대답이 없어. 대체 어떻게 된 거지?
열쇠 없어요?
문은 안 잠겼어. 근데 안에서 뭔가 막고 있어서 열리질 않아.
둘 다 물러서. 긴타, 부수고 들어간다.
네! 이런...
틀렸어. 꼼짝도 안 해. 긴타, 저 전동삽 조종할 수 있겠나?
그러면 공사장 알바는 폼으로 한 게 아니라고요.
어? 이건 자재 하치장에 쌓여있던 콘크리트 덩어리잖아. 이런 게 문 앞에 놓여있어서 꿈쩍도 안 한 거였어.
대체 이게 왜 여기에 있지? 어?
이거 왜 그래? 어?
다, 다카토비 의원님!
마야 아가씨, 인간 기둥 저주.
아, 창문도 굳게 잠겨있고 게다가 창살까지 있어.
환풍기는 좀 크긴 하지만 기껏해야 팔이 드나들 정도의 틈밖에 없어요.
가만히 있어봐. 문은 콘크리트 덩어리가 안에서 가로막고 있어서 출입이 절대로 불가능해. 어, 그렇다면 스스로 문을 막고 분신자살한 건가?
아니, 그렇지 않아.
뭐?
시신의 코나 입에 그름을 빨아들인 흔적이 없어. 다시 말해서 사망 후에 누군가 시신에 불을 붙인 거야. 그 증거는 목에 난 이 밧줄 자국. 이건 교살당한 흔적이야.
그럼 이건 밀실살인?
그것도 감탄할 만큼 완벽한 밀실에서 일어난 불가능한 범죄야.
밀실살인이라고?
이걸 좀 보세요. 저희가 현장에 들어갔을 때의 모습이에요.
애들이 하는 말은 통 믿을 수가 있어야지. 혹시 뭐 놓치신 건 없습니까? 예를 들면 비밀 출구라든지.
아, 그런 건 없어요. 저희가 몇 번이나 조사해봤다고요. 그쵸, 선생님?
그렇다면 답은 딱 하나밖에 없겠군.
그게 뭐죠?
다카토비 의원은 이 방 안에서 자살한 거야.
자, 자, 자살이라고요?
말도 안 돼. 의원님이 자살이라뇨.
맞아요. 그럴 리 없습니다.
어, 형사님, 잠깐만요. 벌써 자살이라고 단정 짓는 건 너무 빠른 거 아닌가요?
아, 명탐정 단 모리코 씨에 대해서는 우리도 잘 알고 있다. 하지만 너희들은 아직 탐정 지망생들이야. 직감만 가지고 판정을 내리는 건 곤란해. 학원에선 대체 어떻게 교육시키는 거죠?
형사님, 이 현장엔 아직 여러 가지 수수께끼가 남아있어요.
어?
예를 들면 이건 문 앞에 놓여있는 것하고 똑같은 콘크리트 덩어리예요. <laughs> 제, 죄송하지만 이걸 혼자서 옮겨봐 주시겠어요?
이거 혼자서는 안 되겠는데요?
이봐.
하나, 둘.
아, 아, 안 되겠는데요. 도저히 못 들겠습니다.
보셨죠? 두 사람이 달려들어도 들지 못하는 콘크리트 덩어리를 과연 체구도 작은 의원님 혼자 옮길 수 있었을까요?
만약 자살이라면 피해자는 혼자서 이 콘크리트 덩어리를 방 안으로 들여놓은 다음 문이 열리지 않도록 다시 문 앞으로 옮겨놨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런 일은 불가능해요. 무엇보다도 그렇게 하면서까지 밀실에서 자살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럼 이게 타살이라면 어떻게 죽였다는 거지?
그건 모르겠어요. 하지만 밀실 수수께끼를 풀지 않는 한 사건은 절대 해결할 수 없어요. 그것만은 확실합니다. 간다! 차!
와, 시원하다. 피로가 확 풀리는 기분인데 머리를 쓴 뒤엔 역시 온천이 최고야. <laughs>
야, 큐! 안에 있는 사람 생각도 않고 그렇게 뛰어들면 어쩌자는 거야?
어, 안경 다 젖었다.
그나저나 혼고 그 인간은 옆에서 우리 좀 편애해주면 입안에 가시라도 돋는데냐 어쩐대냐?
그러게요. 여관에 돌아와서도 방에 틀어박혀서 나오지도 않고.
와, 이 노천탕 꽤 넓은데. 어때? 물은 뜨겁지 않아?
류, 너 그러고 있으니까 꽤 섹시한데.
그러고 보니 류 형은 우리하고 같이 목욕하는 거 오늘이 처음이죠?
어, 어떻게 그렇게 됐네.
그거다 너 뭐야? 남자들끼리 툭 터놓는 자리에서 이런 수건이 무슨 필요가 있어?
어, 어, 아, 왜 이래? 무슨 짓이야, 김타영?
뭐야 너 그렇게 자신이 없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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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
어?
아, 위험하다니까. 자, 자, 잠깐!
어?
히스키 언니, 여기 정말 좋은데요? 그렇지? 물 온도가 좀 낮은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꽤 괜찮은 온천이야.
이 목소린 매구하고.
아까 그 쭉쭉 빵빵한 국회의원 비서 히스키 누나? 벽 너머에 있는 파라다이스를 엿보러 가야지.
뭐?
아, 김타영, 안 돼. 엿보는 건 엄연한 범죄야.
그렇게 심각하게 생각할 거 없어. 이건 친목도모를 위한 장난이야, 장난.
난 빠질래요. 맘만 먹으면 여탕에도 들어갈 수 있는 나이니까요.
촌내 나는 애들은 빠지세요. 야, 큐, 보러 갈 거야 말 거야? 어?
아, 김타영 뭐해? 나 먼저 간다.
너 생각보다 엄청 밝힌다. 어?
히스키 언니 기운 내세요. 언니 때문에 그렇게 된 것도 아니고 범인은 반드시 저희가...
그게 아니야. 솔직히 너무 무서워. 다음 제물은 내가 될지도 몰라.
네?
이번 일이 저주된 살인사건이든 사건이 일어나게 된 원인은 딱 하나야. 마을을 댐 속에 가라앉히자는 계획을 진행시킨 건 다카토비 의원님하고 가나키 건설이니까.
그거하고 언니가 제물이 되는 거하고 무슨 상관이 있죠?
그건 내가 배신자기 때문이야.
배신자?
나스미, 잠깐만. 나스미, 혹시 당신도 날 배신자라고 생각하나요?
아니요. 난 이런 마을에 미련 따윈 없으니까요. 그런 의미에선 나도 배신자일지 모르죠.
배신자라고? 그러고 보니 아까 무사시란 애도 그런 소리를 했는데 그게 무슨 뜻이지?
음, 정말 무슨 뜻이지?
글쎄, 그걸 잘 모르겠다니.
형은 어떻게 생각해?
그 바보! 매구 한 번만 용서해줘. 그냥 장난 좀 친 거 가지고 물통으로 때릴 건 없잖아. 응? 이러다 잘못하면 온천살인 사건이라고.
그렇게 불만이면 이번엔 이걸로 맞아볼래?
<laughs> 아, 형이 아직 반성을 덜 했나 봐. <laughs>
너도 똑같아, 큐!
어, 미안해.
무슨 할 말이 있겠어요? 그런 게 바로 자업자득이란 거죠. 한심해.
그나저나 다카토비 의원이 살해당했으니 서둘러서 공사를 진행해야겠는데. 그리고 선거구를 이어받을 사람이 수석비서 오반할 테니까 그쪽에도 작업을 좀 해둬야겠지? 다음 사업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볼까? <laughs>
이상한데? 히스키 누난 왜 자기를 배신자라고 했지?
어, 그렇지. 게다가 히스키 언니는 다음엔 자기가 인간 기둥이 될지도 모른다면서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었어.
어쩌면 히스키 누나가 이 진추마을 출신이 아닐까?
뭐?
그렇잖아. 무사시란 애도 히스키 누나를 아는 것 같았고. 배신자라는 말은 원래 동지였던 사람한테 쓰는 말이잖아.
그래, 맞아. 역으로 말하면 그런 이유 때문에 다카토비 의원은 젊고 경험도 없는 히스키 누나를 비서로 데려왔는지도 몰라.
난 또 누구라고? 무슨 일이지?
팩스가 와서 가져왔습니다. 목욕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괜찮으시다면 그만 불을 뺄까 하는데요.
아, 이 서류만 대충 훑어보고 나서 곧 갈 거야.
그럼 물이 식기 전에 서둘러 주세요.
남의 방에 노크도 없이 뭐 하는 거야? 시골은 이래서 문제라니까. 난 또... 아, 아니야, 내가 너무 예민했나?
내가 보기에 이번 사건은 자살이 아닌 게 확실해.
나도 같은 생각이야. 그 이상한 밀실은 범인이 자살로 보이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놨을 거야. 그런데 의도대로 시신이 타지 않고 타살이란 걸 보여주는 흔적이 남게 된 거지.
그래, 이건 저주도 자살도 아니야.
범인은 지금까지 우리가 본 적도 없는 속임수로 그 밀실 살인을 저질렀어. 이번 사건은 틀림없는 계획살인이야. 사건을 자살로 단정짓는 경찰. 이러고 있다간 범인의 교활한 덫에 걸려들게 돼. 서로 대립하는 주민들 속에 있는 배신자. 현장에 남아있는 미미한 단서들. 마야 아가씨 저주의 정체를 밝힐 수 있을까? 답은 하나야!
근데 긴타형, 그래서 보고 싶은 걸 보긴 했어요?
야, 말도 마라. 히스키 누나를 보러 갔는데 글쎄 매구밖에 없잖아. 웬 절벽이 하나 있더라고.
그랬어?
응.